어허, 춘향아, 수청을 들겠느냐?
소녀 수청을 들 수 없사옵니다. 저는 지아비가 있는 몸으로 사또 따위
내 인연. 어디서 이렇게 말이 많은 게야? 어디서 이렇게 말이 많은 게야?
어허,
어허!
수청을 들겠사옵니다.
변사또,
수청을 들겠사옵니다.
어허!
변사또, 나한테 수청을.
어디서 수청을 들나?
어디서 날로 먹으려고?
들겠사옵니다.
변사또, 나한테 수청을 들겠느냐?
이 변사또야, 네가 나에게 수청을 들어라.
누나니까 역할극 못해. 어허, 수청을 드시오.
어허! 이놈의 자식이 지금 어디?
어허, 춘향이 내 인연.
어울린다, 춘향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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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좋아? 오빠 왜 이렇게 나한테 집착해?
어허, 오빠라니요?
어디가 좋아, 오빠? 오빠 내가 왜 좋아? 오빠 왜 이렇게 나한테?
너는 수청만 들어봐라.
오빠!
수청을 들면 죽이겠다!
너 수청 들면 너 뺨을 그냥 아주 갈겨.
가만 안 둔다.
아, 나 진짜 저리 아 춘향이다.
너 뭐니? 너 누구니? 춘향이니?
너 이 가짜 춘향이. 너 춘향이 몇 기야? 어?
춘향이 몇 개야?
춘향이 몇 기야? 나 1기야.
나 이긴데?
어린 게 씨.
형, 소민 나올 때 표정이 썩어 있었다니까.
나 힘들어서 그래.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나올 때 소민이었어요.
봐봐, 내가 너 몇 기야? 그러면 얘가 가만히 있으래요? 그렇지, 그렇지.
나 이기라고 말했어.
얘 드림 난리래잖아.
늦었어.
이기라고 말했어, 이기라고.
이 기를 굉장히 소심하게 했잖아.
그리고 소민이 안 날뛰잖아 지금.
자, 이거 봐.
안 날뛰네.
형, 이번 건 한 번 그냥 치면 안 돼. 나오자마자.
아, 얘 전소민 치자.
소민이? 전 개인적으로 소민이 한 번만.
소민이 너무
오빠.
소민
조용하긴 하다.
예.
너무 이상해. 야, 맞다.
나 진짜 아니야, 오빠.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야, 너 뭔데?
어머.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몽룡.
어머. 어머.
야, 그냥 손.
도망가야겠다. 야, 아니야. 결혼해요. 수청을 들게요. 결혼해요. 수청을 들게요.
어허, 기다리시오.
오호!
아닙니다.
기다리시오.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자기야, 나 있어. 오호! 자기야, 나 있어. 자기야, 아니.
아니.
자기야, 나 괜찮아. 나 변화 동안 나 계속 꼬셔가지고.
아니, 나 둘 다 싫어.
아니, 자기야.
야, 너.
아니, 둘 다 싫어.
나 자기 기다렸어, 30년을.
아니, 진짜 나 둘 다 싫어.
아니, 아니야.
여기도 내 스타일이 아니에요. 나 미안해.
아니에요, 그래.
오빠, 나 남친 왔어.
나는 그리고 잠깐만, 나 두 분한테 미리 얘기 드린데 나 이몽룡 맞는데 나는 당분간 싱글이야.
가봐야 될 것 같아. 어. 아, 싱글 아니야.
오케이? 나는 전혀 지금 난 진짜 홀가분하게.
오빠, 나 자기. 오빠, 나 오래 기다렸어, 오빠.
아니, 됐어.